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네, 저희 부산 가고 있습니다.
시온아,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수영장 가고 있어.
좋아요.
맞습니다. 수영장 가고 있어요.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찜찜한.
말도 안 돼. 너무 맛있어. 맛있는 건 알겠.
자, 부산 오니까 날씨가 좀 좋아졌어요. 계속 흐렸는데.
하늘이
근데 진짜 멀다.
아직도 도착 전.
네. 5시 반 정도, 5시간 반 정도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고구마 맛있어? 하온아, 고구마 맛있어? 안녕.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바다가 보여야 되는데, 부산에 왔으면 바다를 봐야 되는데. 와, 바다 살짝 보인다. 이걸 위해서 지금 5시간 반을 달려왔습니다.
체크인 했어요, 시온이 하온이. 수영장 왔어요. 바다예요, 바다. 와, 멋있다. 우와, 바다예요. 자, 힐튼 아난티 프리미엄 ocean view래요. 너무 기대됩니다. 빨리 문 열어주세요. 와, 열립니다. 와, 멋있다. 바다가 왠지 잘 보일 것 같은 멋있는 방이에요. 빨리 보러 갑시다.
바다 보이나 보자.
우와. 오, 이게 뭡니까? 빨리 보러 가요, 바다. 바다다. 조금 추워요, 근데. 하온이도 나가봐. 조금 추워요. 와, 멋있어요. 발 차가워. 얼른 방에 들어가자, 시온아. 바다 멋있다. 들어가자. 바다 보면서 목욕할 수 있는 욕조도 있어요. 이따가 할까, 시온이 하온이? 세면장도 넓어요. 뭐예요?
어메니티인데 이게 힐튼 어메니티는 맨날 똑같은데 이거는 아난티라서 그런가? 어메니티가 달라. 그리고 샴푸가 액체가 아니라 고체야.
그렇군요. 하온이 어디 데려갈까? 어디 갈까, 어디? 저기? 여기 들어가고 하고 싶어? 아니, 아니야. 우리 이제 수영장 가야 돼, 수영장. 이렇게 자는 거예요?
거기가 수영장이야?
여기 시온이 여기서 잘 거예요? 네, 윙크 해보세요. 아, 윙크. 다 감아버렸죠. 잘했죠.
물 따뜻해, 하온아? 물 따뜻해?
네, 괜찮아.
미지근해? 물 따뜻해, 따뜻해. 슈. 여기 우리 앉아보자, 시온아. 와, 앉아보자. 앉아보자. 하온이 거기 앉아봐. 그렇지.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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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물장구, 물장구, 물장구.
발차기!
자, 시온이도 여기 물장구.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물
슈! 우와, 멋있다.
오, 따뜻한 빨리 들어와.
우와. 하나, 발 up, up! 발 up, up!
Up up. Up up 더 해주세요. Up up. 시온아, 여기 좋아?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하온이 어딨어요? 어디요? 저기서 오고 있어요, 하온이. 야, 신난다.
아니, 왜 안 찍는다 그래? 한 번만 봐.
아, 협조 좀 해주세요. 아, 협조 좀 해주세요.
한 번만 봐. 으, 예쁘다.
아빠한테 빨리 오기 시합. 누가 빠른가? 누가 빨라요? 시온이, 하온이 재밌게 놀았어요? 이따 또 올까요? 네, 일단 밥 먹고 또 옵시다. 빨리 뛰어가! 자, 밥 먹으러 왔습니다. 다리집. 우리는 <laughs> 본점 왔어요. 본점은 엄청 기다려야 된다는데 우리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와, 물고기야, 물고기. 물고기 있어요. 와, 피규어들도 많네요. 자, 박물관이 아니고 음식집입니다. 아, 뭐야? 이 집은 요 가래떡 떡볶이가 유명하대요. 튀김도 바삭바삭하고 맛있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국물이 매콤달콤 진짜 옛날 떡볶이.
진짜 정확해.
야,
학교 앞 분식집 맛.
정말 맛있어요. 옛날 학교 앞 진짜 그 맛이야.
시온이 포크 주세요.
시온이 포크 줄까요?
시온이 먹어봐.
여기 있어요, 시온이.
근데 좀 단점, 애들 먹을 게 정말 없다.
밥이 없네요?
시온이 만두 먹어봐.
아니.
숟가락 포크야.
우와, 우와, 우와. 튀김 맛있어요, 구시온? 어때? 맛있죠요. 우리 하온이는 뭐가 맛있어요? 어묵이 맛있어요?
힘내. 어구, 맛있어. 많이 드세요.
아빠 먹는 거 보자.
자, 리필했습니다. 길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아, 길게 먹으면 더 맛있네. 뜨거워. 근데 맛있어. 와, 이런 곳이 있네. 어? 여기 사진 찍을까? 자, 지금 8시 50분인데요. 시온이 하온이 안 자고 수영장 한 번 더 가겠대요.
확실해?
확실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그래, 알았어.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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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공격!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싹 타요. 네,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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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네, 싹. 싹 타요. 아, 시온이는. 알았죠? 자, 10시 20분인데요. 시온이 하온이 이제 자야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너무 기네요. 시온이 잘 거예요?
아니요.
아, 자야 돼요. 졸립죠?
아니요.
하온아, 자자.
오늘 행복했어요?
아니.
왜야, 뭐야.
뭐야?
그래.